과거 시험을 보러 한양으로 향하는 젊은 선비 최명길. 험한 문경새재를 오르던 그의 눈앞에 갑자기 한 여인이 나타납니다. 여인의 얼굴에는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무슨 일인지 묻자 여인은 이 고개를 지키는 성황신이라 밝히며 사연을 털어놓습니다.
며칠 전 안동에 사는 좌수라는 자가 제 비단 치마를 훔쳐 딸에게 주었으니 이를 그냥 둘 수 없어 벌을 주러 가는 길입니다.
최명길은 간곡히 부탁합니다.
치마 하나로 사람의 목숨을 앗는 건 너무 가혹하지 않겠습니까? 부디 자비를 베푸소서.
성황신이 고개를 끄덕이자 최명길은 급히 안동으로 향했습니다. 좌수의 집에 도착하자 아니나 다를까 딸이 갑자기 숨을 거두어 곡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혹시 문경새재 성황당에서 치마를 가져오셨습니까?
최명길의 물음에 좌수는 놀라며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최명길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치마를 당장 불태우고 성황당에 제사를 올리시오. 그러면 따님이 살아날 것입니다.
좌수는 최명길의 말대로 했고 놀랍게도 숨을 거두었던 딸이 기적처럼 깨어났습니다. 좌수는 최명길에게 백배절하며 감사했습니다.